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김성호, 올해 62. 평생 공기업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김 부장이라 불렸던 사람입니다. 아침이면 보고서를 검토하고 회의에서 부하 직원들에게 지시하며 회사 안에서는 늘 존재감 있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은퇴 후 첫 월요일 알람이 울리지 않자 그는 이상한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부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그때부터 그의 하루는 길고 낯설고 고요했습니다. 성호 씨는 말했습니다. 직장에서 내 이름은 늘 불렸어요. 김 부장님, 김 선배님 하면서요. 그런데 퇴직하자 그 이름이 사라졌어요. 집에서는 남편, 아버지일 뿐이고 사회에서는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아요. 그는 스스로를 이름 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는 단순한 외로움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은퇴 후 사람들은 두 가지 충격을 겪습니다. 하나는 소득의 상실이고 다른 하나는 정체성의 상실입니다. 돈이 줄어드는 건 대비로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존재 이유가 사라지는 순간 마음이 무너집니다. 퇴직 전까지 나는 회사라는 무대 위에서 명확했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였고 이름이 불릴 때마다 내가 여기 있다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퇴직 후 그 무대가 사라지면 사람은 자신이 누구인지 다시 묻게 됩니다. 그리고 대답이 없을 때 깊은 허무가 찾아옵니다. 60대 남성 312명을 대상으로 한 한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 가장 힘든 점으로 소속감의 상실을 꼽은 이들이 48%로 가장 많았습니다. 돈보다 외로움, 건강보다 관계의 단절이 더 힘들다고 했죠. 회사에서 함께 웃던 동료들과의 연락은 점점 끊어지고 집에서는 대화가 줄어듭니다. 아내는 여전히 바쁘고 자녀는 제 삶을 살아가죠. 결국 하루 종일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는 날이 늘어나고 이름을 부르는 소리는 텔레비전 속 뉴스 앵커의 목소리뿐이 됩니다. 한 63세 전직 은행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퇴직 후 첫 3개월 동안 누가 저를 이름으로 부른 게 가족 말고는 없었어요. 회사에서는 팀장님, 거래처에서는 부장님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아저씨예요. 처음엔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그게 사람을 무너뜨리더라고요. 그는 이후 노인복지관의 독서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사람들은 그를 성호 씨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나로 돌아왔습니다. 이름을 불러주는 게 이렇게 따뜻한 일인 줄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의 말에는 작은 웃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름이 불린다는 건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정이고 존재의 확인입니다. 그래서 은퇴 후 중요한 건 단순히 돈을 마련하는 게 아니라 나를 다시 불러줄 누군가를 만드는 일입니다. 누군가의 상사였던 나가 아닌 누군가의 친구이자 동료로서 불릴 수 있는 새로운 관계망이 필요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사회적 재정의 social redefinition이라고 부릅니다. 직장 중심의 관계가 끊어진 이후 자신을 다시 사회 속에서 정의하고 위치를 찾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건너뛰면 은퇴 후의 외로움은 훨씬 깊어집니다.
한편 많은 이들이 은퇴 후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일을 찾는 것이 아니라 역할을 찾는 일입니다. 어떤 이는 동네 도서관의 자원봉사자로, 또 어떤 이는 작은 카페의 바리스타로, 혹은 어린이 합창단의 반주자로 다시 이름을 불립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보수는 크지 않지만 그곳엔 누군가의 선생님, 아저씨, 누나라는 새로운 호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경제적 기반만으로는 노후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습니다. 재정적 안정이 삶의 바닥이라면 관계적 연결은 그 위에 세워지는 지붕입니다. 돈은 생활을 유지하게 하지만 이름은 존재를 유지하게 합니다. 그래서 진짜 은퇴 준비는 관계의 설계에서 시작돼야 합니다. 나를 불러줄 사람, 내가 불러줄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 사람의 노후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감성적인 교훈이 아닙니다. 실제 통계에서도 확인됩니다. 서울대 사회복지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정기적인 사회활동을 하는 은퇴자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우울증 위험이 절반 수준으로 낮았습니다. 또한 사회적 관계망이 유지되는 사람들은 의료비 지출도 평균 25% 적었습니다. 결국 마음의 건강이 신체와 재정을 모두 지키는 셈입니다. 김성호 씨는 이제 지역복지센터에서 시니어 합창단 활동을 합니다. 매주 수요일이면 단원들이 그를 성호 형님이라 부릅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 그는 그 부름이 기다려진다고 말합니다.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 덕분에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 말 속엔 은퇴 이후에도 여전히 삶이 이어질 수 있다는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삶이었지만 은퇴 후 이름이 사라지는 건 너무도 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이름을 되찾는 건 새로운 사회, 새로운 관계, 그리고 새로운 나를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오늘 누군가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 그것이 그 사람의 하루를 밝히는 첫 불빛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이름 속에서 당신 자신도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은퇴 후 가장 많이 들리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좀 쉬세요. 하지만 실제로 은퇴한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대부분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쉬는 게 제일 힘듭니다. 평생 일만 하며 살아온 사람에게 쉼은 낯선 언어입니다. 그리고 그 낯섦 속에는 또 다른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불러주는 세상이 사라졌다는 공허함입니다. 한때 수십 통의 전화가 오던 사람이 이제는 하루 종일 아무 연락도 받지 않습니다. 이름 석자가 수없이 오가던 회의실의 풍경이 사라지고 나면 남는 것은 오직 침묵뿐입니다. 이름이 불리지 않는다는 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존재의 축이 무너지는 일입니다. 직장 생활 동안 우리는 역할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상사, 부하, 팀장, 과장, 고객, 협력사 직원. 모든 관계 속에서 호칭은 곧 존재의 증거였습니다.
김 부장님, 박 차장님, 이 선배님. 그 호칭이야말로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은퇴와 동시에 그 이름들이 사라집니다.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은 나를 아버지, 남편 혹은 그냥 아저씨로 부릅니다. 사회가 정한 역할의 옷을 벗는 순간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다시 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많은 이들이 멈춰섭니다. 나는 이제 누구인가? 한 62세의 전직 공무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직장에 있을 땐 하루가 짧았어요. 아침에 회의하고 민원 보고 처리하면 어느새 퇴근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하루가 길어요. 긴데 의미가 없어요. 내가 무엇을 위해 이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는 처음엔 여행도 다니고 책도 읽으려 했지만 곧 그만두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자신을 기다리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 뭘 해도 누군가에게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자 모든 게 무의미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퇴직 후에야 알았어요. 나라는 사람은 혼자 만든 게 아니라 누군가가 불러줘야 존재하는 거였다는 걸. 심리학적으로 이름이 불린다는 것은 사회적 인정의 상징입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자신을 규정하고 타인의 반응을 통해 자아를 유지합니다. 사회심리학자 조지 허버트 미드는 이를 거울 자아라고 불렀습니다. 즉, 타인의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이 곧 나 자신이 된다는 뜻입니다. 직장이라는 거울이 사라지면 사람은 자신을 비출 수단을 잃습니다. 그래서 은퇴는 단순히 직업을 잃는 사건이 아니라 거울이 깨지는 사건입니다. 누군가의 평가, 기대, 인정 속에서 살던 사람이 이제는 스스로를 확인해야 하는 단계로 옮겨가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그 준비를 하지 못한 채 맞이합니다. 경제적 준비만으로는 이 공허함을 막을 수 없습니다. 노후 자산이 충분해도 이름이 불리지 않으면 삶은 금세 바래집니다. 반대로 돈이 부족해도 관계가 살아있으면 사람은 버팁니다. 실제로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 정기적인 사회활동을 하는 사람의 행복지수는 소득 수준보다 훨씬 강하게 연관돼 있었습니다. 즉, 얼마를 갖고 있느냐보다 누구와 연결돼 있느냐가 삶의 만족도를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은퇴 준비는 대부분 재무적 계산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연금, 생활비, 의료비, 주거비. 모두 중요한 항목이지만 정작 관계의 예산을 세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나를 불러줄 사람을 만들기 위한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지 않으면 그 어떤 재산도 마음의 결핍을 메우지 못합니다. 퇴직 후 1년 차에 접어든 한 전직 은행원은 처음엔 경제적 여유가 있었지만 어느 날부터 우울증 약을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이유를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으니까요. 회사 다닐 땐 하루에 수십 통 전화가 왔는데 지금은 하루 종일 울리지 않아요. 나란 사람이 세상에서 사라진 것 같아요. 그는 이후 지역복지센터에서 무료 세금 상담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시큰둥했지만 어느 날 한 어르신이 그에게 정말 고마워요, 김 선생님이라고 말하자 눈물이 났다고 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다시 움직이게 했습니다. 이 사례는 은퇴 후의 행복이 단순한 노후 준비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재구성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관계는 자연스럽게 생기지 않습니다. 직장 시절엔 시스템이 관계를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퇴직 이후엔 스스로 다리를 놓아야 합니다. 동호회, 자원봉사, 학습 모임, 지역 커뮤니티. 그 어디든 자신을 드러내고 이름이 불릴 수 있는 공간을 찾아야 합니다. 중요한 건 성공했던 나를 다시 세우는 게 아니라 사람 사이에 나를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또한 이름이 불리는 사회적 관계는 단순한 감정적 위로를 넘어 건강과 생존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장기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행복과 수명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관계의 질이었습니다. 좋은 관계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10년 이상 오래 살았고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력도 높았습니다. 즉, 관계는 정신적 안정뿐 아니라 신체적 회복력을 높이는 보이지 않는 자산입니다. 문제는 많은 은퇴자들이 이 사실을 머리로는 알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이유는 자존심과 익숙함입니다. 한때 부장님이었던 사람이 자원봉사자 김씨로 불리는 걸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사회는 호칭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호칭의 변화 속에서 새로운 자유가 시작됩니다. 책임과 경쟁의 무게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로 존재할 수 있는 두 번째 인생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름이 불리지 않는다는 상실을 새로운 이름으로 채워야 합니다. 그것은 직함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 진짜 자신으로 불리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은퇴 후의 진짜 과제는 경제적 독립이 아니라 정체성의 재창조입니다. 퇴직 전엔 사회가 나를 규정했지만 퇴직 후엔 내가 나를 정의해야 합니다. 그 과정은 낯설고 때로는 외롭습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은 필수적인 통과 의례입니다. 자기 자신과 대면하지 않고는 새로운 삶의 형태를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는 그림을 그리고 어떤 이는 악기를 배우며 어떤 이는 글을 씁니다. 중요한 건 완성도가 아니라 자신을 표현하는 행위 그 자체입니다. 표현은 곧 존재의 복구이며 그것이 새로운 이름을 만들어주는 시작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성공의 이름으로 불리길 원했습니다. 그러나 은퇴 후에는 그 이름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습니다. 대신 따뜻한 호칭, 관계 속에서의 이름이 필요합니다. 선생님, 형님, 언니, 동무, 친구. 이런 이름이야말로 사람을 살립니다. 이름이 사라졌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그 이름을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불러주지 않는다면 내가 먼저 다가가 불러주면 됩니다. 그것이 다시 사회와 연결되는 첫걸음이 됩니다. 결국 은퇴 후 진짜 빈곤은 돈이 아니라 관계의 부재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의 시작은 이름을 부르는 데서 출발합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건 관심과 존중 그리고 존재의 승인입니다.
열심히 살았지만 은퇴 후엔 아무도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았다는 말은 그래서 단순한 외로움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놓치고 있는 인간적 연결의 결핍을 드러냅니다. 이제 묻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보셨나요? 혹은 누군가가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었나요? 이름이 불린다는 건 우리가 여전히 누군가의 기억 속에, 관계 속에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부름이 사라진 자리에는 스스로 이름을 되찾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용기만이 은퇴 이후의 삶을 다시 빛나게 만듭니다. 결국 인생의 후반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를 다시 불러주는 목소리 하나를 찾는 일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목소리에 응답할 때 우리는 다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